저번에 제가 생방송 할 때 갑자기 슈퍼챗이 30만 원이 터지는 거야. 비덴트로 몇 프로 먹었지?
저는 분할 매도해서 총 120%까지.
비덴트로 120% 먹고 수익이 얼마나?
수익은 4월부터 해서 2억 딱.
뭐 몰빵 들어간 거야?
아니요, 그냥 한 제 비중의 한 40% 정도. 네.
40% 정도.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믿음이 좀 있었구만.
네.
그 비덴트를 뭐 그렇게 좀 진득하게 들고 간 이유가 있어?
요번 4월이 저도 그게 매집이라고 갖고 거래량도 저는 받쳐줘서 그렇게 생각했는데, 형님이 그렇게 말을 나중에 말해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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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9월 정도에 제가 버티고 4월에서 계속 버티고 있었거든요.
9월 정도에. 음.
그때 더 믿음이 돼서 돌파기 할 때도 더 버텼어요. 그래서 마지막 돌파기 때 안 봤으면 그때 흔들렸겠죠.
아, 그러면 내 방송 안 봤으면,
저는 한 3억 가까이 들고 있었으니까.
어, 내가 그때 매집이라 그랬지, 그지?
매집이다. 예. 네, 매집이라고.
어,
얼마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전고점은 넘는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냥 딱 들고 있었죠.
어, 음, 야, 그 친구도 주식을 하나?
이번엔 가겠구나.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가서 똑같이 물려있다가 <laughs> 예.
아, 비덴트를?
그리고 막 이제 본전 오면 막 팔고 싶고 근데 막 친구가 계속 팔지 말라고.
어, 어, 아, 뭐 본전을 팔고 싶었는데 친구가 이제, 아, 팔지 마라, 팔지 마라.
예. 팔지 말라고.
뭐 작은 금액이 처음에 들어갔어서 제가 오히려 물을 계속 타라고 했죠.
예. 예.
어, 어.
그래서 단가가 낮으니까 제가 120% 수익일 때 이 친구는 220% 수익이었어요.
아, 220, 아, 너는 한 방에 들어가가지고 물려있다고 올라간 거고, 이 친구는 내려가는 거 계속 샀구나.
예. 저는 너무 많이 사놔서 <laughs> 예. 네네네. 계속 샀어요. 8,000원, 9,000원대.
계속 샀어요.
제가 사라고 계속 사라고.
어, 그럼 네가 인간 지표네.
예, 제가 인간적.
어, 아, 보여주려고?
<laughs>
<laughs> 보여줘도 돼.
아, 이제 제가 요즘 너무 잘 안 봐가지고 오히려 이제 이 정도 보니까 별로 흔들리지도 않고.
음, 음, 어, 아,
아, 194%네요, 형님.
보자. 한 3분의 2 팔고 <laughs> 들고 있는 게 지금 아직도 지금 뭐 194% 수익이 지금 나 있네요, 여기 보니까. 어, 194%. 야, 대박이네.
저도 이제 요 계좌에서 1억 4천이고 이제 옆에 계좌에서 5,700.
어. 와. 이분은 이제, 비덴트 이제 여기, 이게 1억 4천이고 바로 옆에 계좌가 하나 더 있어요. 여기 이제 플러스 5,700 비덴트 먹었던 인증샷인데, 야, 그 이때까지 그럼 주식으로 많이 깨먹었어, 벌었어?
여기 총 실현손익도 보여드릴게요.
응.
예. 한 10몇억 벌었을 거예요.
10매덕을 벌었다고?
예. 3월, 제가 4월에 딱 시작했고 합치면 한 11억 5천 정도 될 거예요.
우와.
총 실현손익이. 아직 그래도 물려있는 것도 있어요.
아, 11억 5천이 지금, 예, 여기 지금 10억 8천이고, 그 아까 옆에 계좌는 7,700이 수익, 조금 전에 내가 확인했거든, 눈으로.
제가 예. 여기는 10억 8천.
와. 야, 친구 엄청 부자네.
수익률 얼마 안 돼요.
아, 그전에
어?
아니 근데 너무 많이 게임에도 1억 쓰고 막 이랬어요.
아, 무슨 게임을 하는데 1억 쓴대.
제가 바람의 나라 연 그 모바일에 작년에
바람의 나라도 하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6천만 원 쓰고 그 회수도 안 돼요 그런 거.
괜찮아. 뭐, 10억 수익 나는데 6천만 원, 뭐 1억 쓰는 거 괜찮아.
<laughs> 피파 넥슨에 이제 그냥 화장실 하나 놔줬죠.
편지. 어, 어, 음, 어, 받으니까, 아, 내가 호구였구나.
호구들한테 뭐 넥슨 프라임 이래가지고 명절 선물로 주더라고요. 그거 받으니까 더 막 화나더라고요. 예.
얼씨.
예.
<laughs> 이제 그거 하는 시간에 이제 형님 방송 그거 막 그 밤에도 분석한 거 보고 요새는 본 거는 좀 오래됐는데 그때는 이제 돈도 지불 안 하고 공짜로 이제 훔쳐가고 있었죠.
음, 음. 언제부터 내 방송 봤지? 음, 음, 아, 지금은 열편이고.
<laughs> 예, 지금은 2달째 됐고요. 예.
음, 음, 음.
그때는 이제 공짜 방송 다 봤죠. 계속 올라오는 거마다.
아, 무료 영상만. 그 도움이 많이 됐어?
예, 무료 영상. 네, 많이 됐어요.
음,
여기 온 그게 방송하실 때 약간 시장을 예측하시잖아요.
음, 음,
근데 막 어제 막 오른다고 막 다 좋다고 막 난리였잖아요. 근데 그 전에 이거 막 마냥 좋게만 안 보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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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더 내려올 거 보인다고. 저는 그래서 아, 이럴 때 그냥 여행이나 가자 이 생각에서 온 거거든요, 사실은.
아, 그래서.
근데 그게 진짜 예측 코인이랑 박살나고 있거든요, 나스닥이랑.
아, 그래?
예. 잘 왔죠. 어제 뭐 사람들 다 웃고 막 싱글벙글하고 막 이제 올라간다 막 이러고 가자 이러고 막 다 그러고 있었잖아요.
음, 음. 아침에.
어제 장 끝나고도 다 그랬거든요.
음,
진짜 자고 일어나니까 이래 됐잖아. 근데 그거를 좀 어느 정도 예측하고 말씀해 주신 것 때문에 저는 여기 여행 온 거거든요.
음, 음, 음.
놀러 나가자 장도 개판인데 가면서. 예.
그래, 잘했어.
<laughs>
우리, 친구도 개미들한테 조언해줄 거, 니도 개미지만은 그런 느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아,
그 경력이 안 되는 개미들.
그때 손절을 좀 잘하셨으면 좋겠고, 자기가 좀 정한 선을 좀 빨리빨리 손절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자기가 믿음 있으면 좀 체력이 아무리 힘들어도 그냥 꼭 좀 믿음으로 좀 버텨보시는 게, 예, 제가 안 되는 거니까.
어, 음, 음, 음. 네가 안 되는 걸 얘기하는 거야. 옆에서 친구가 보기에 지금 얘기한 걸
예.
이 친구가 그 뼈저리게 느낀 종목이 있어요.
했을 때, 응, 음,
작년에 액션스퀘어 저는
대웅,
음,
<clears throat> 그 1,700원대 잘랐거든요. 이게 한 2,000원, 얼마 안 입고 잘랐잖아.
음,
몇 프로 안 입고.
아, 딱 손절 칼손절
맞아, 맞아.
예.
했는데,
2,000원 했을
근데 이 친구 잘라라 했는데 안 자르고 그때는 고집이 세가지고 지
음,
예.
맘대로 막 버텼거든요.
음, 음,
한 두 달을 지 혼자 연락 안 하고 잠수 타고 버틴 거예요.
음,
이제 한 1,000원짜리 딱 1,000원 되니까 이제 미치겠는 거야.
음, 음, 음,
1,100원쯤 되니까. 그때 와서 손절하는 거예요. 돈 몇 천만 원 잃고. 그 지 터니까 이제 막 8,000원 돼 있잖아.
음, 어.
그럼 회락 오르는 거지.
와, 미치겠더라고요.
1년 뒤 지나니까. <laughs>
그 요즘에 내 방송 중에 내가 맨날 하는 소리가 있어.
예.
손절하려면은 딱 손절 부근에서 딱 칼손절하고 20, 30% 빠졌을 때 공포에 손절하지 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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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 30% 빠졌을 때는 시간 투자해야 되는 자리지 거기서 손절하고 나면 올라간다고 내가 요즘에 방송에 맨날 얘기해.
예, 항상 그 소리를 하잖아요. 예. 맨날 얘기하지. 예.
맨날 얘기하잖아.
그게 그 인간 지표였어요, 얘가. 그래서 그 얘기 해주고 싶었어요.
제가 항상 인간 지표입니다.
<laughs>
그 영상을 봐.
<laughs>
어? 내가 맨날 요즘에 얘기하는 게 그거야.
음.
개인들은 손절할 자리에서 손절 안 하고 20, 30%, 30, 40% 빠지면은 거기서 이제 멘탈 붕괴되고 공포가 오고 자괴감이 오고 패닉이 와서 거기서 이제 손절을 한다.
맞습니다. 패닉이 오고.
근데 실질적으로 손절은 손절 라인에서 해야 되는 거고 밑으로 이제 빠졌을 때는 그 다음에 파동을 위해서 이제 버텨야 되는 시간을 1, 2년 투자한다 생각하는 건데 2,000원에 액션 스퀘어 잡아서 1,000원에 손절하니까 8,000원 갔잖아.
맞습니다.
<laughs> 조금 얘보다 나은 개미는 이제 본전에 팔았겠죠.
응?
아씨, 다행이다. 오, 금
예.
그치.
날아가는 거.
그것도 이제 본전에 팔 때도 나는 버텼으면은 최소 버틴 거에 아까우니까 그거 이상을 먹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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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먹고
나오라.
예.
나와야 되는데.
항상 그 얘기가 제가 도움 됐어요. 니한테 본전 왔을 안 판 게.
음,
예, 10%는 먹어라. 왜 자꾸 본전을 파냐. 이 말 계속 하시잖아요. 그런 심법도 되게 도움됐어요.
그 나는, 그치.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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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팔아도, 만약 갑자기 급등해서 팔아도 다 눌림이 오면은 더 유리한 가격에 다시 잡아야 된다. 몇 년을 기다렸고 이제 출발하는데,
네, 네. 다 개미도 본전 준 거 아니에요, 그게.
그치.
예.
본전을 주면 이제 출발 신호니까.
네, 네. 그런 모든 말씀이 제가 도움돼서 너무 감사하다고, 이거 비덴트 알아서 드신 건데 왜 저한테 고마워하세요 이 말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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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이런 부분이 다 도움됐기 때문에 제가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냥 본인이, 나는 분석만 해줬을 뿐이고, 본인이 판단해서 본인이 드셨는데 내한테 30만 원 그 큰 금액을 갑자기 뚝 쏘길래 왜 내한테 쏩니까?
예. 네. 네.
내가 추천한 것도 아닌데 그냥 분석만 해줬을 뿐인데.
네. 네. 이런 심법적으로도 계속 보니까 제가 그게 너무 도움이 됐어요. 본전.
맨 처음에 이제 제 방송 보신 분들 시끄럽고, 네, 목소리가 날아가고 이러면은, 네, 약간 신뢰감이 안 들고 사투리 쓰고 이러니까,
네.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아, 왜 이렇게 시끄럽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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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보니까 야, 찐이다.
처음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오해를 많이 하지.
네.
예, 오해를 많이 하고, 뭐야, 이거 동대문 다 이거 이렇게 되고.
네.
<laughs>
<laughs> 요새는 방송 한 번씩 뭐 잠깐 하고 들어갔을 때 있잖아요. 그때 이제 꺼놓고 주식하면 어색해요, 이제. 예, 들으면서 이제 해야 되는데 하루 종일 켜놓고 이제 <laughs> 같은 종목을 안 하더라도 저는 항상 켜놓고 들으면서 하거든요.
근데 막, 멜로디가 부금이구만. <laughs>
다른 종목 하더라도. 예, 근데 그 사운드가 비니까 그때 불안해요, 이제 뭔가.
부금이구만.
<laughs> 예, 사운드 비면 불안하더라고요.
내 아는 사람들 중에서도 뭐 수십억 벌었다고 자랑하다가 순식간에 <laughs> 자인인데 비슷하게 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
네. 아, 아, 음, 음, 네,
저 노숙자까지 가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수십억 벌었다가 거지 돼버렸으니까. 그 주식이 자금이 이렇게 늘었다가 없어지는 것도 그렇단 말이지.
네,
내가 주식을 할 때 부담, 그러니까 약간 저항을 느끼는 그 금액이 있어.
네,
그 금액 이상으로 하면 안 돼. 원래 이제 주식을 편안하게 해야 되는데 원래는 계속 쳐다보게 되고 미칠 것 같고 막 내려가면은 막 짜증나고 막 이런 그 선이 있어.
네, 네, 네.
그게 그릇이라고 하는데
그렇죠.
아, 맞아요.
그 그릇보다 약간 낮게 하면 편안해.
네, 아,
그 내가 지금 내 같은 경우도 자산에서 주식에 자산에 뭐 내 같은 경우는 거의 한 6개월이면 벌 수 있는 돈만 주식에 다 투자하거든 지금.
음,
그러니까 이거 다 날려도 6개월이면 다시 벌 수 있는 거야 나는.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벌었으면은 자산을 다시 이제
네,
좀 안정.
초기 세팅으로 그냥 다시 들어가는 거야.
음, 네,
10억을 벌었어. 7억을 가지고 다른 걸 하고 뭐 1억 5천원 다시 주식, 또 1억 5천원 코인, 뭐 그 다른 거는 뭐냐면은 뭐 건물을 산다든지 아니면 차라리 금을 좀 사놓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자산을 배분하기 시작하면 자산이 한 개 한 개 늘어가기 시작하는 거야. 위험 자산에 계속 하게 되면 이 위험한 게 터져버리면 다 날아가니까
아,
그렇죠.
터져도 안전자산은 남아있게끔, 금이나 부동산 남아있게끔. 내 주변에 20, 30억씩 벌었던 사람들도 한 방에 나가 떨어진 게 코인으로 그렇게 벌었다가 코인으로 빚까지 집어들어.
음, 명심해야 되겠네요.
그러면서 이제 내가 주식 이외의 파이프라인들을 만드는 거야.
음,
뭐 건물을 사면 월세를 받으면 그것도 파이프라인이야.
네.
땅을 샀는데 땅값이 올라가면 그것도 파이프라인. 뭐 주차장을 하나 해가지고 뭐 그 달세 달달 돈이 나오면 그것도 파이프라인이야. 그 주식 이외에 그런 파이프라인들을 이제 하나하나 만들어가 시작하면은 뭐 44, 10년 후쯤에 너의 모습을 생각해보면은 회장님이 됐을 수도 있어. <laughs> 어?
네. 그랬으면
건물주.
응, 건물주,
좋겠네요.
<laughs>
어? 13년 전문가를 하면서 느낀 거는 자기 그릇을 넘어서는 매매를 하지 말라는 거야. 그거는 넘어서는 순간 이제 내 욕심이 도박을 하고 있는 거야.
작년에 그렇게 해서 많이 잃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laughs>
하여튼 뭐 30살인데 다른 사람 30살에 1억도 없어.
네. 네.
알지?
네.
30살이면 이제 빚 없으면은 잘 사는 거야 그냥 진짜로.
음,
근데 큰 돈을 만졌으니까 기회라 생각하고 비중 조절만 좀 하면 될 것 같아.
네.
내가 봤을 때는 그래.
네.
비중 조절만 좀 하고. 지금 보면은 좀 버티는 거 보니까 가치 투자도 하면서 본인이 아예 안 하고 가면 세력주 분석?
저 가치 투자는 아예 안 해요. 네, 세력주 중에 세력 안 나간 것만 지금 들고, 제가 사실 가치 투자를 안 하는 사람인데 요번에 해놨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거 그냥 12월 1일 되자마자 그냥 1,300만 원 손절했어요. 9종목 다. 1년 버티려고 잡아놨는데, 아, 내가 할 게 아니다. 와, 도저히 답답해서 못 하겠더라고요.
그치. 가치 투자하는 사람들은, 가치, 가치 투자하는 분들은 그거지, 뭐, 기업에 대한 이게 찬양하는 이런 기분이 있어야 돼요.
예, 그래갖고 다 갖다 팔았어요, 그냥. 그런 종목, 9종목 다 손절했어요. <laughs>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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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이 기업을 운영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음, 예,
그러면 지금 세력주 분석을, 세력 이제 매집이나 이런 걸 분석해가지고 버티는.
예, 네. 네, 그런 것만. 밥그릇 기법, 뭐 1번, 2번, 3번 다 볼 줄 알게 되고, 그게, 예, 예, 그런 거랑 다 도움되죠.
음, 음. 아, 그걸 볼 줄 알게 되고,
뭐 하이힐 기법이든 이게 모두 그 3번 자리에서 나오는 그 세력이 쓰는 패턴들, 그게 제일 크게 먹는 종목이나 그런 게 도움이 됐고, 그거 말고는 저희가 들어가는 낙폭과대 다 그걸로 돈 버니까 거의.
음, 패턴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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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야, 그 밥그릇 기법 같은 경우는 이제 세력주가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예, 네,
근데 요즘에는 N자형 한 번만 틀면 되는 거를 기법을 알려주고 좀 버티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두세 번 트는 경우가 있어요.
예, 음,
대신에 많이 트면 많이 틀수록 더 많이 가.
네, 음, 네, 예, 음,
자기들 소요된 금액이 많기 때문에 올릴 때 더 많이 올린다고. 기간이 이제 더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음,
하여튼 그렇게 이제 자기 기준을 가지고 하면 되고.
네, 네. 아, 맞다. 최근에 아는 형님 한 분도 어제 그, 거기 들어왔어요.
음, 음,
그 형은 많이 벌었어요.
음.
금액이 많아가지고.
5천으로 1억 벌었어요.
그것도 이벤트?
<laughs> 네, 그럼 열흘까지 그래서 가입했어요. 예, 예, 예.
아, 그 좀, 그분도 이제,
같이 오고 싶어 했는데 요번에 여자친구 때문에 예, 못 왔어요. 같이.
항상 옆에서 밥그릇, 하이힐, 공구리, 대칭이론, 요거는 무조건 배워야 된다고 가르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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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법을 알면은 이제 남들보다 더 정확한 타점을 가질 수 있고, 더 안전하게 이제 마인드를 가질 수가 있지.
음, 예, 음.
하는 거지.
아, 며칠 전에 그거 드셨잖아요.
음, 음, 음.
그것도 제가 버티라 해서 들고 있어요. 수익 내고 있어요. 네가 봐야지.
야가 먼저 들어가고,
어.
<laughs> 이 친구가
20% 물리면
<laughs>
불리면 <laughs> 그때 제가 또 바로 투입할.
들어가. 어? 20% 물리면 딱 들어가. 1억 들어갈 때 10만 원 들어가, 10만 원.
아, 너무 얄미운 매매인데, 그거.
100만 원 들어가.
내 친구야, 내 물렸다 술 한잔 하자 하면은 그때 그래? 술 먹으면서 들어가. 어? 술 한잔 먹고 그 다음날 들어가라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야, 니 얼마 물렸대? 아, 나 20% 물렸. 아, 그래? <laughs> 그때부터 들어가. 30% 물리면 들어가.
한 30% 정도 들어와서 잘 먹었어요. 예.
위로해주고 나중에.
근데 또 나올 때 되면 자기가 훨씬 많이 먹고 그러니까 금액이 크니까.
금액이 크니까. 그만큼 위험한 거다.
<laughs> 네, 맞죠.
그만큼 위험한 거다. 평준화를 시키는 거지.
네. 좀 더 안전하게 이렇게 하시는 것처럼 하려고 노력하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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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오늘 여기 와가지고 그냥 자산 분배하는 거, 그 얘기를 좀 한 번 더 생각을 해봐.
네, 네, 네,
생각을 해보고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그렇게 하고 코로나 조심하고,
네,
네.
친구 관계 안 깨지게
음, 네, 네,
예.
잘 이제 하고, 돈 벌 때는 뭐 서로 만나줘도 둘 다 돈 잃어봐.
음, 네, 맞아요.
<laughs> 안 만나죠. <laughs> 아무튼 오늘 인터뷰 고맙고,
음, 네,
네.
잘 올라가고 약속하자.
네, 감사합니다.
공부 열심히 하고
네,
예.
친구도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방금 시청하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제게 힘이 됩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